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지금 여기를 딱 보시면은 어, 네, 확대되네. 여기를 딱 보시면은 제가 이십오 레벨입니다, 이제. 자, 이게 뭘 뜻하죠? 제가 랭킹 스카이워즈를 할 수 있다는 거. 어, 육 일 남았는데요. 어, 체험을 해봅시다. 어, 처음 보는 게 많네. 얘도 본 건 있어서 뭐 요거나 또 뭐 많이 쓰는데. 아, 이거였지? 이런 거 많이 쓴다던데. 이걸 해볼까? 어, 무작위는 안 돼. 킷이 별로 없네요, 생각보다. 오, 이거, 이, 이게 좋은 거 아니야? 아, 갑바가 안 좋아서 안 되나? 아, 이것도 갑바가 안 좋긴 매한가지 아닌가? 음, 짠. 어어어. 어, 뭐야? 왜 나? 아, 아, 이건 목표를 십만 등 안에 한번 들어볼까요?
버그인가요? <laughs>
저 같은 초보도 있겠죠, 여기? 딴 거 써봅시다, 딴 거. 어, 어떤 게 있는지 좀. 이거 써볼까? 괜찮아 보이던데. 인챈트책 랜덤으로 주는 건가? 날카로움이? 이거를 여기다가 딱 놔두고 탁, 탁, 탁. 아, 경험치가 없네. 아, 경험치? 어, 없고요. 아니, 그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아, 그냥 게임할 때는 경험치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. 아이고. 삐. 저기요? 블럭도 없어요, 저 심지어. 우와. 경험치 겁나 많아야 되고요. 저 블럭이 하나도 없어요. 죄송한데. 어, 뭐야. 나, 나 잡으러 오다가 떨어졌다, 혼자서. 제발. 설마 막 옆에서 막 때린다거나 그러진 않겠죠? 아, 때리네. 저 뭐지? 잠수인 척 하다가 내가 가면 딱 때릴 것 같죠, 왠지? 수상해요. 어, 잠수인 척 하는 거 봐라.
쟤 왜 자꾸 잠수인 척하냐? 나보다 템도 좋으면서. 어, 맞지. 나보다 템 좋네. 한번 싸워볼까? 나보다 칼은 안 좋아 보인다, 너. 아, 근데 내가 내려가면 낙댐 엄청 받을 텐데. 자, 친구를 한번 낚아 볼, 볼까요? 뭐 하는 거야, 친구? 불은 나쁘다고. 불장난하면 안 돼. 아, 리피테를 먹고 엔더진주를 설마? <gasps> 나도 리필템 먹고 올게, 친구야. 쏘? 신속. 어디 갔냐? 얘 어디 갔죠? 갑, 갑자기 나타나서 나 때릴 거 아니지, 친구야? 갑자기 나타나서 나 때릴 거 맞구나, 친구야! 제발! 살고 싶어! 너무 살고 싶어. 오, 이겼어! 우와! 이겼다!
아, 오 단원 다 끝났어요.
이게 뭐지? 뿅.
네?
회복 포션이었던 것 같은데.
하고 있는, 삼 단원 하고 있는데요. 삼 단원. 네.
엥? 스카웃? 실패.
오케이. 바지만 맞추면 다이아 풀 세트이다. 오, 뭐야, 바지 맞추겠는데 무조건. 아니 제발 제발 제발, 나 오랜만에 다이아 풀 세트 맞출 수 있게 됐단 말이에요. 아, 좀 제발 이러지 마세요. 아, 이러지 말라고, 이러지 말라고. 아, 좀! 아니 좀 평화롭게 하자고. <laughs> 다이아몬드 풀 세트를 십 년 만에 맞춰볼 수 있게 됐네. 억울하다 진짜. 소린 듣지 말고 마이크만 써서 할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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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너무 병맛이겠다. 따따따따따따따. 어, 뭐지? 왜 빠졌지? 수아 빠졌대. 이거 마이, 이거 듣는 거. 수아 밖에 소리 들려 혹시? 저 여기서 두 개. 아, 망했다. 어, 나 벽에 꼈어. 이거 뭔데? 아니, 리치가 세 칸이 넘었던 것 같은데? 어? 어, 콤보 넣으면 원래 네 칸 정도 되긴 해. 야, 칼 무섭다. 하지만 기습을 때린다면 이길 수 있어요! 오케이. 오니! 여러분 보셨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승리! 한 명만 잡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우와! 예쁜. 오케이.
제발, 제발, 제발! 제발, 제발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! 오케이! 그렇지! 여러분, 드디어 실력으로 일승을 달성했습니다! 갑자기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일단 요거 준비해놓고 가서 상자를 싹! 바지 좀 맞춥시다. 오케이. 됐다, 바지 맞춘다. 어, 뭐야, 누가 clean up 했나 보네. 플레이어가 지금 얼마 안 남았죠? 후딱 끝낼, 저 빨리 가. 피는 내가 일단 조금 더 많은 상황이고. 아, 아, 진짜 홈에서 맞으려고? 진짜 나한테 불리하게 구네. 이 친구, 네가 그렇게 불리한 상황도 아니야. 미안한데. 치고 빠지기 작전을 써야겠다.
왜 안 오죠, 쟤? 제발. 아, 망했다. 자, 오면은 그냥 때려버릴게요. 내 피가 많아서 그런가. 리필까지 좀 남았는데. 아, 내 갑바가 완전 사기구나. 이게 지금 상태가. <laughs> 여기서 내가 좋은 걸 먹고 친구야 괴롭혀주게. 어이구 무서워라. 어? 그래? 쫄았죠? 잠깐, 설마 낙사로 죽으면 진짜 해거구리다. 들어가시고 잘가.